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DH G380 프레스티지입니다. 이 차량 2015년 최초 등록된 2016년형 약 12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조수석 도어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상태 전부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인데요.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8mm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6.2mm, 6.3mm 정도 나오네요. 약 80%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머플러 보시면 듀얼 머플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터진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양쪽 모두 보실 수 있겠고요. 현가장치 코일 스프링과 댐퍼 유격 이탈 없는 모습 양쪽 모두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디 프레임 보시면 커버 잘 장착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큰 파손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미션 쪽 보기 위해서 이 부분 커버는 미리 탈거해 두었는데요. 미션 쪽부터 보시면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상태 미션 오일팬까지 보실 수 있겠고요. 앞쪽으로 엔진 오일팬 쪽도 보시면 누유 흔적 없이 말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아래쪽에 웜기어도 말끔하네요. 그리고 볼 조인트도 유격 이탈 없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역시 손상, 부식, 유격 이탈 없이 준수한 컨디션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6.9mm 나오네요. 85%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성능 기록부와 마찬가지로 준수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현재 100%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 약 5,000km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냉각수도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육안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안쪽으로 브레이크 오일도 있습니다. 브레이크 오일도 뚜껑 열어서 보시면 망 안쪽으로 깨끗하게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보실 수 있겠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프 보시면 일자로 쭉 나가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수치 플러스 마이너스 55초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12만 7,826km 보실 수 있겠고요. 현재 연료 경고등 외에 다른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보시면 핸들 앞쪽으로 HUD 장착되어 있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정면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보시면 블랙박스도 두 채널로 들어가 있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쪽 내려와 있어 보시면 디스플레이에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Around view도 깔끔한 상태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더 아래쪽 보시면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 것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쭉 내려와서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있고요. Auto hold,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 전좌석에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확인됩니다. 주차 감지 센서도 보실 수 있겠고요. 핸들 옆쪽에 보시면 버튼 시동 있고요. 핸들에 smart cruise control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paddle shift 보실 수 있겠고요. 핸들 왼편으로 리어 커튼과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후측방 경보 시스템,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확인되고 있습니다. 1열 전동 시트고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천장 보시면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개방감 좋게 부드럽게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실내 상태 보셨을 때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앞쪽에 대시보드부터 보시면 크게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디스플레이도 깨진 부분 없습니다. 센터 fascia 버튼들도 지워진 버튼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기어봉과 핸들 상태도 준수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시트도 보시면 찢어지거나 손상된 부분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사용감 많지 않게 준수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는데요. 조수석 보셨을 때 walk-in 시트도 장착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 포함해서 자세한 실내 모습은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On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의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고요. 헤드라이트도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범퍼와 그릴 부분도 큰 파손 없이 준수한 상태 보실 수 있겠고요. 옆쪽 오셔서 휠 상태도 보시면 휠 상태도 깨끗한 모습 자랑하고 있습니다. 프론트 휀더 역시 매끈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사이드 미러도 램프 깨진 부분 없이 말끔합니다. 도어 쪽도 문콕 자국이나 큰 흠집 없이 준수한 상태 리어 휀더까지 보실 수 있겠고요. 뒤쪽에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습니다. 범퍼와 트렁크 쪽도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쪽 오셔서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마찬가지로 문콕 자국이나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사이드 미러와 프론트 휀더까지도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하부부터 외관까지 굉장히 준수한 컨디션 보실 수 있었는데요. 특히 옵션도 풀옵션으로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